안녕하세요, 토깽이 친구 여러분, 반갑습니다. 요루루예요. 오늘도 로블록스로 우리 토깽이 친구들을 찾아왔는데요. 오늘 우리 토깽이 친구들이랑 같이 해볼 게임은 Big City Tycoon이라는 커다란 도시 타이쿤 게임이에요. 같이 한번 시작해보도록 할게요. 시작하자마자 Buy Starter House, 시작의 하우스를 만들라고 하는데 무료니까 한번 밟아보겠습니다. 뭐 보면 레모네이드 스탠드를 사라고 해요. 썼죠? 그리고 lemon dropper를 만들라고 하는데 만들어 볼게요. 80달러인데? 제가 지금 80달러가 없으니까 여기 먼저 하겠습니다. Extend floor, 장판을 깔라고 하고 이번엔 또 벽을 만들라고 하네요. 아, 집이 지어지고 있어요. 이거는 buy walls, buy wall. 구에 사라는데 벽을 사라는데 이게 80이고 저희 70이거든. 60이거든요? 이거 먼저 살게요. 그치, 벽은 벽이 있어야지. 집은 벽이 있어야지. 아니면 추워서 못 자. 이거 buy wallpaper. 벽지를 사라고 합니다. 60달러로. 돈이 모이는데 조금 걸리는데 여기 먼저 하겠습니다. 문 달아주고 buy door. Buy paint station. Paint station을 사라는데 사지 않겠습니다. 30. 아마 이게 저의 그 달러의 수급원인 것 같아요. 느낌상. 그쵸? 이거 한번 업그레이드 해볼게요. Lemon dropper 70 80. 뭐야? Buy lemon dropper. 이거 또 350이야? 안 사, 안 사. 근데 좀 빨라진 것 같아요. 저걸 업그레이드 하니까. 그쵸? Wallpaper 사주고 buy walls 사주고 buy roof. 이거 천장을 사라고 하고 bedroom 뭐를 사라는데 사볼게요. 가구가 생겼네요. Buy decorations. 그래, 뭐 데코 중요하지. 야, 이러니까 집이 만들어졌어. 완전 뚝딱뚝딱 만들어버리는데? <laughs> 마음에 든다. Buy plumbing. 이게 뭐지? 한번 사볼게요. 아, 화장실이구나, 여기가. 왜 여기만 색깔이 다를까 했는데 화장실이어서 그랬나봐요. 싱크, 톤. 와, 이거 상호작용이 다 되네. 귀엽다. 이것도 되나? 샤워도 된다. 오, 좋아, 좋아, 좋아. 오케이. Living room 생겼다. 여기도 데코레이션 사야 돼? 아, 이 정도면 살만한 것 같은데. 굳이 더 꾸며야 될까, 집을? <laughs> 되게 상호작용이 되니까 재밌다. 이런 타이쿤류 많이 했는데 좀 가구가 섬세하니까 만들 맛이 나네요. 오븐 사고.
그리고 냉장고 사주겠습니다. 이거 할 바에는 일단 바뀌는 레몬 dropper부터 업그레이드 하는 게 좋겠죠? 됐다. 아, 됐다, 됐다, 됐다. 이렇게 하면 이제 좀 더 쌓이는 게 빨라질 거예요. 그쵸? 완전 빨라졌죠? 눈에 띄게 빨라졌습니다. 200원이네? 이거 밟아줘야겠다. Good. 와! 정원이 생겼어. 이 안으로 또 들어가서 다이닝 테이블 만들어줍니다. 돈 금방 쌓인다. <clears throat> 그 다음에 이거 352개 처리해줄게요. 혼자 살기 이 정도 집이면 너무 완벽할 것 같은데? 저 이런 집에서 살고 싶어요. 혼자 살면 넓지 않아도 되잖아. 있을 거 다 있고 방 2개에다가 채광 나름 잘 되고. 아, 됐다. 다이아몬드 레몬 79 로벅스야. 우선 뭔가 업그레이드 하긴 했는데 이건 로벅스를 질러야지 할 수 있는 것 같아요. 나머지 하나는. 해볼까? 우리 토끼 친구들이 보고 싶어 하지 않을까? 아, 됐다. 샀다. 찾았다. 와, 다이아몬드 레몬이 됐어요. 먹을 수 있는 거 맞아? 다이아몬드 레몬? 방금 게 더 맛있어 보이는데? 어쨌든 이걸 사니까 돈이 많이 쌓였고 로벅스를 충전하는 동안 잠깐 잠수를 탔더니 쓰지 않은 돈이 이렇게나 많이 쌓였어요. 6,000원이나 쌓였는데 빨리 쓰러 가겠습니다. 이 뒷마당에 buy sandbox 사주고 buy swing set 그네. 와, 이거 너무 격렬한 거 아니야? 그네가? 우선은 이거 만들어줄게요. 차고 지붕 만들어주고 이건 뭐야? 아, 뭔가 차고 용품들을 다 만들어줬습니다. 이렇게 보면 이제 스타터 하우스 거의 끝났네요. 이제 피자샵을 만들라고 하는데 우와! 여기 완전 도시잖아! 뭐 이런 데가 있어. 우리 집이 있었던 데가 되게 한적한 데였네. 만들어주고 벽 만들어주고 나 피자 가게 사장 되는 거야? 나쁘지 않아. 벽 만들어주고 아, 저기 상자 있다. 잠깐만. 나 상자 사러 갈래. 아, 저거 받으러 갈래요. 10개 모으면 뭐 줄 것 같거든요? 와, 선물이다. 냠! 뭐, 50개가 있어? 50개를 모으라고 나한테? 장난쳐?
3,000? Buy second floor. 이런. 이거 그냥 사볼까? 제가 지금 로벅스가 좀 많은데 20만 이거 달러 사가지고 그냥 싹 질러볼게요. 20만 달러가 생겼어요. 나 부자야. 2층 만들어주고 계단 만들어주고 여기 buy menu board 만들어주고 buy lighting 사고. 호텔이 있나 보네? 느낌이? 다 사줘. 이쪽에 선물, 와, 선물 저기 두 개나 있다. 이거 안 먹을래. 50개더라. 10개면 가서 먹었을 텐데 50개나 되는 걸 먹어야지만 뭐가 나오니까 뭔가 의욕을 잃었어요. 근데 좀 딸리기 시작하는데? 달러가? 비싸긴 하구나. 일단 차고. 딸린다, 딸린다. 그러면 뭐, 아, 로벅스가? 한 20만 달러 한 번 더 사볼게요. 됐어요. 20만 원 더 획득. 근데 돈이 확실히 더 많이 드네요. 오케이, 세컨 플로어. 2층도 있나봐, 이 집은. 오케이, 다 사, 다 사. 또 사고. 여기만 완성하면 되는 것 같죠? 제일 돈 많이 드는데요. 여기만 완성하고 오늘 좀 마무리를 해올게요. 7,000, 6,000, 8,000! 비디오 채널. 와. 와, 이거 버튼이네. 실버 버튼 이런 거네. <laughs> 와, 유튜버였어, 나. 이것도 만들어주고. 네, 어쨌든 여기까지 Big City Tycoon 해봤는데요. 로벅스를 질러서 조금 더 빠르게 진행을 했습니다. 재밌게 보셨다면 구독과 좋아요 한 번씩 부탁드리고요. 저 요루루는 다음 영상에서 우리 토끼 친구들을 또 찾아오도록 할게요. 그럼 우리 토끼 친구들 안녕!